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이제 오늘부터 그 16일 동안 정치학 일순환 공부를 할 건데요. 아마 뭐 다들 짐작은 하실 텐데, 이 정치학이 거의 아마 일순환이 여러분이 내년 1차 보기 전까지 제대로 공부할 수 있는 거의 마지막 시간이거든요. 좀 현실적으로 <clears throat> 이순환이 있기는 한데 현실적으로 좀 따져보면 이순환이 1월 달에 개강을 하니까 PSAT에 좀 치인다, 점수가 생각보다 좀 많이 나오지 않는다, 뭐 이런 학생들은 그때 1월 달에 정치학 들으면서 PSAT 같이 병행하는 게 좀 현실적으로 좀 많이 어려울 거고, 한다고 해도 아마 집중해가지고 새로운 정보를 집어넣거나 하는 거는 좀 현실적으로 좀 불가능할 거예요. 그래서 이순환이 정치학에는 언제선가부터 뭐 약간 없는 그 하나의 사이클처럼 돼버려서 거의 구조가 뭐 꼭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건 아니지만 구조가 1순환 공부하고 그게 지금 이제 9월 달이잖아요. 그러면 10월 초까지 이제 1순환 공부하고 내년 3순환이 보통 5월 달에 개강을 하니까 정치학은 한 8달 동안 중간에 따로 공부를 여러분이 하지 않으면 한 8달 정도가 공백이 좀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갑자기 3순환에 뭔가 새로운 주제들이 막 나오면 그런 것들을 답안으로 만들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고, 뭐 글 쓰는 연습해야 되고, 새로운 이슈 배워야 되고, 뭐 이래서 좀 다른 과목에 비해서는 조금 많이 치이는 과목이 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뭐 규범적으로는 제가 정치학 가리키는 입장에서 이순환 안 들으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겠지만, 현실적으로는 그때 이순환 들으면서 1차를 망가뜨릴 수도 있으니까 현실적으로 좀 따져보면 이순환이 거의 없다고 생각하고 이제 공부를 해야 되는 게 아마 여러분들의 이제 현실적인 조건일 것 같고요. 그래서 얘기가 조금 길었는데, 제가 이 일순환에 갖고 있는 생각은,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어떻게 공부하면 좋은지, 그리고 어떤 부분에 집중해서 공부하면 좋은지에 대한 저의 이제 개인적인 생각은, 아마 이제 정치학 공부를 지금 늘릴 수 있는 한 최대한 늘릴 수 있는 게 지금밖에 없으니까 요 시간을 좀 적극적으로 잘 쓰면 내년에 삼순환 할 때 좀 고생을 좀 덜하게 되겠다. 그리고 고생을 좀 덜하게 만드는 게 중요하겠다. 요게 이제 저의 생각이고요. 그리고 아마 여기 지금 수업 듣는 분들은 이제 중간에 전략적 선택을 좀 할 거예요. 그러니까 5급 공채 시험도 볼 거고, 그 다음에 입법고시에 응시할 수도 있거든요. 입법고시 응시하면 입법고시 정치학은 보통 우리 삼순환하기 전, 이거나 삼순환하는 기간에 <clears throat> 시험을 보거든요. 그러면 입법고시 시험까지 감안하고 이제 스케줄을 짠다 그러면 요번에 공부한 거 가지고 거의 이제 입법고시 시험도 봐야 되고, 그 다음에 그거 가지고 약간 보완해 가지고 삼순환 때 글 쓰는 연습한 다음에 이제 시험장에 가서 2차 시험을 봐야 되니까 현실적으로는 지금이 가장 튼튼하게 이제 논리 만들고 답안 만들고 하는 그런 연습을 해야 될 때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있어서요. 그 일순환은 뭐 다른 때도 마찬가지지만 <clears throat> 특히 일순환은 여러분이 이제 공부한 거 있잖아요. 그동안 공부한 것들이나 지금 공부하는 것들이 그냥 여러분 스스로 그냥 아, 이런 내용들을 성실하게 공부했다 이런 건 제가 볼 때 별로 의미 없고, 여러분이 잘 공부해서 그걸 갖고 답안에 어떻게 잘 녹여가지고 그래도 조금이라도 더 점수를 잘 받을까, 이게 이제 여러분이 고민해야 되는 일이고, 그다음에 요 순환에서 집중적으로 훈련받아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공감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일순환에서 답안 만드는 연습을 조금 더 많이 하면 할수록 내년에 고생을 조금 덜 할 테니까 요 순환에서는 뭐 이론 공부도 해야 되고 개념 공부도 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해야 되는데 현실 이슈도 좀 배워야 되고 뭐 많이 해야겠지만 제일 집중해서 할 거는 그래서 그렇게 배운 걸 가지고 어떻게 답안에 내 논리로 녹여낼까, 이 부분에 좀 집중해서 공부를 하려고 하고요. 그래서 이따가 잠깐 보겠지만 이번 순환에는 책을 딱 두 개를 쓸 거예요. 그거는 예비순환 듣고 오신 분들은 예비순환에 썼던 플래그십을 한 번 더 볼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기출문제집을 풀어볼 거거든요. 기출문제집은 제가 2003년부터 올해, 그러니까 이 책에는 2021년까지 이제 수록이 돼 있고, 올해 시험 문제가 총 6개가 있잖아요. 5급 공채 문제 3개하고 입법고시 3개. 그래서 6개는 따로 이제 자료를 드릴 건데, 그거까지 하면 2022년까지 하면 딱 20년 동안에 문제들을 다 수록해놨고, 예전에는 요 책 개정하기 전에는 연도별로 이렇게 수록을 했었는데, 뭐 2003년 문제, 2004년 문제, 2005년 문제 이래서 연도별로 수록했는데, 그게 수험적으로는 찾아보기는 좋은데 수험적으로 이 문제들을 비교하는데 별로 유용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개정하면서 그냥 다 주제 중심으로 싹 바꿔놨거든요. 그래서 주제 중심으로 기출문제들 보면서 요 지금 주제 배열 순서가 플래그십 배열 순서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방법론 먼저 하고 환경 다루고 도구 다루고 정치 사상 다루고 국제정치 다루고 정치경제 다루고 민주주의 비교정치, 이렇게 이제 순서가 돼 있으니까 이번 시간은 계속 반복해서 무슨 작업을 할 거냐면 조금 빠른 속도로 이론을 한번 다시 리마인드 한 다음에 이런 이론들이 실제 시험에서는 어떻게 출제되는지, 그래서 문제로는 어떻게 나오고 우리는 이런 문제를 풀 때 어디에 집중해서 글을 써야 되는지 요거에 좀 집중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예비순환은 우리가 뭐 이론도 배우고 개념도 배우고 뭐 이런 이제 작업들을 했는데, 예비순환은 엄밀하게 말하면 그냥 범위를 나누고 어디까지 공부하면 되는지, 여기에 이제 어디에 좀 집중해서 공부하면 되는지 이런 거 배웠다고 하면, 일순환은 그때 배웠던 것들을 이제 답안에는 어떻게 써야 되는지 이렇게 이제 배우신다고 생각하고 공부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한 가지만 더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자료 보면서 몇 가지 코멘트를 좀 해드릴 건데, 여러분이 그 행정학, 어제까지 이제 행정학 공부하셨고, 그 다음에 행정학 이전에 이제 바로 전에 행정법 공부하셨고, 그 다음에 그 전에 이제 경제학을 공부하셨는데, 경제학하고 행정법은 아마 과목도 좀 어렵고, 그 다음에 사실관계를 정확하게 직시하고 아니면 수식을 정확하게 풀어가지고 답을 맞춰야 되잖아요. 그래서 법학, 경제학이나 그 다음에 법학은 모든 답안이 동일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출제자가 머릿속에 딱 그려놓은 수식대로 이제 계산을 하든지, 법학이라고 치면 필요한 쟁점들을 끌어올 수 있는 최대한 법적 논리들을 동일하게 써서 거기서 얼마나 덜 틀리느냐, 덜 실수하느냐, 요게 이제 점수를 잘 받는 길이고, 실수를 많이 할수록 이제 점수가 깎여서 그래서 이제 조금 애를 먹는 그런 과목이에요. 그래서 기준치가 딱 명확하거든요. 요 논리에서 벗어나면 틀리는 건데, 우리가 지금 다루고 있는 정치학은 꼭 그렇지는 않아서 어떤 학자가 어느 학교의 선생님이, 정치학과 선생님이 자기가 생각할 때 정당 정치는 이렇게 가는 게 좋아. 뭐 예를 들면 우리나라 정당은 아무리 봐도 대중정당으로 가기 어려우니까 원내 정당으로 가는 게 바람직하겠어라고 생각하고 지금까지 한 20년 동안 글을 썼는데, 이 양반이 출제로 가서 보통 출제를 6명이 하니까 6명 중에 자기하고 비슷하게 정당 연구한 사람인데 이 사람은 대중정당을 연구한 사람을 만나면 문제는 비슷하게 만드는데, 그러니까 한국의 정당 모델은 어떤 게 바람직하냐라고 문제는 만들 수 있는데, 원내 정당을 연구한 사람은 정당 모델의 핵심은 원내 정당 쪽으로 가야 된다는 거고, 대중정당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대중정당 쪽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문제를 만들고 그 문제에 맞춰갖고 채점을 할 거예요. 여기가 정치학 공부하고 정치학 답안 쓸 때 제일 어려운 점이에요. 똑같은 기준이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는 아니지만 외교원 학생들한테는 제가 가끔씩 이런 질문으로 이제 좀 자극을 주기는 하는데, 외교원 학생들이 보는 국제정치학은 학파가 3개가 있거든요. 현실주의, 자유주의, 구성주의. 근데 거기는 만약에 한 문제를 만들 때 출제자가 현실주의자 한 사람 들어오고 자유주의자 한 사람 들어오고 구성주의자 한 사람이 들어와갖고 한 문제를 만들고 그 문제를 채점한다고 치면 수험생 입장에서는 어느 한쪽에 맞춰갖고 정확하게 모든 답안을, 모든 출제자를 그리고 모든 채점자를 만족시키는 그런 답안을 만드는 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거든요. 예를 들면 나는 아무리 봐도 현실주의 정책이 바람직하다고 쓰는데 쓰면 두 사람이 싫어할 거고, 자유주의 정책이 바람직하다고 쓰는데 그렇게 쓰면 현실주의자하고 구성주의가 싫어할 거고, 그래서 이제 구성주의를 갖고 쓰면 자유주의하고 현실주의가 싫어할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쓰는 답안도 크게 다르지 않아요. 굉장히 보수적인 학자가 출제하러 갈 수도 있고, 약간 보수적인 학자가 출제하러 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완전 진보적인 학자는 이런 시험에 부르지도 않고, 그 다음에 부른다고 해도 들어가서 출제하지 않으니까 이쪽 사람들은 배제하고 나면 중도적인 입장에서 약간 진보적인 학자들도 간혹 이제 출제하러 가거든요. 그러면 그런 사람들을 적당히 만족시킬 만한 그런 논리를 만들어서 여러분 답안을 써야 되니까, 우리가 이 공부하는 정치학은 법학이나 행정법에서 다뤘던 방법대로 진실을 찾겠다. 채점자가 생각하고 출제자가 생각하는 정확한 답을 찾겠다라고 생각하고 공부할 게 아니고, 어떤 주제가 나왔을 때 요 주제에 대해서 대체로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어느 쪽을 지지하는지, 어떤 게 좀 더 안전한 답안인지, 그리고 어느 쪽에 좀 리스크는 있는데 혹시 썼을 때 그래도 조금 더 점수를 잘 받을 수 있는 답안인지, 이런 것들을 잘 갈라내면서 걸러내면서 답안을 만들어야 되는 그런 과목이라서 이쪽은 이론 공부를 탄탄히 하는 걸로만 끝나지는 않을 거고요. 그 배운 걸 갖고 뉘앙스 조절을 해가면서 이제 어떻게 글을 쓸 건지 이런 부분이 중요하니까 특히 이제 글을 만드는 부분에 조금은 더 다른 과목보다는 좀 더 집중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 그런 좀 약간 어려움이 좀 다른 그런 과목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정치학이라는 과목이. 그래서 앞에 이제 이야기 다 정리하면 경제학하고 행정법은 정확하게 그 사람들이 원하는 논리를 배워서 그거를 안 잃어버리고 그대로 진술하면 끝나요. 그러니까 글쓰기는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이 정확한 논리를 잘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가 관건인데 정치학은 여러분이 갖고 있는 논리가 정확하다 하더라도 그걸 어떻게 이제 설명해 갈 거고 어느 방법으로 설명할 거고 뉘앙스 조절을 어떻게 할 건지, 내가 너무 극우적으로 보이는 건 아닌지 아니면 내가 너무 극단적 좌파처럼 보이는 건 아닌지 뭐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해 가면서 글을 써야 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답안의 이제 구성, 그 다음에 답안의 뉘앙스를 조절하고 하는 부분들을 조금씩 더 훈련을 하셔야 되니까 요 1순환에서는 글 쓰는 거에 조금 더 집중해서 공부하시면 내년에 3순환 공부하거나 내년에 2차 시험 보러 갈 때 조금 애를 덜 먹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오리엔테이션 자료 가지고요. 잠깐 1순환에 어떻게 공부하셨으면 좋은지, 어디에 집중해서 공부하면 좋은지, 지금 제일 중요한 건 다 얘기했거든요. 글 쓰는데 좀 집중하자는 건데 글 쓸 때, 답안 만들 때 어느 부분에 집중하면 좋은지 그 얘기를 좀 할 거고요. 중간에 제가 강의 계획서에 넣어놨는데 뭐 보신 분도 있을 거고 안 보신 분도 있을 텐데 우리가 시간이 많이 없어서 다음 주 월요일부터 시험을 볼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다음 주 월요일 날 시험 보고 목요일 날 시험 보고 월요일, 목요일, 월요일, 목요일 이렇게 해서 이제 총 시험을 5번을 볼 거고요. 일주일에 이틀을 시험을 볼 거고 나머지 4일은 이틀 제외하고 나머지 4일은 목차 퀴즈를 볼 거예요. 근데 목차 퀴즈는 딱 요 형태로 목차 퀴즈를 보실 거거든요. 요 형태로. 그래서 요거는 제가 종이를 요 사이즈로 일부러 만들었는데 실제 시험에서는 요만한 사이즈에 문제가 3개가 나와요. 근데 그 사이사이에다가 뭐 목차 만들어서 저는 시험 봤는데 여기서는 이제 아직 그렇게 할 단계는 아니니까 한 문제를 가지고 요 문제에 이제 어떻게 목차를 만들고 논리를 어떻게 구성할 건지 요걸 좀 짜볼 거거든요. 그리고 시간은 시험 볼 때는 1시부터 시험 봐서 뭐 다른 과목도 마찬가지였겠지만 2시까지 시험을 볼 거고 혹시 문제 배점이 50점이면 한 10분 정도 더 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평균적으로는 1시간 동안 글을 쓰실 거고 그리고 나서 이제 수업을 진행할 건데 목차 퀴즈는 1시 20분에 시작해서 1시 40분까지 20분 정도 시간을 드릴 거예요. 목차만 만드는 데는 사실 20분이면 시간이 너무 많고 많이 드는 거고, 대신에 이따가 잠깐 설명하겠지만 목차만 만드시면 안 되고, 거기 오늘 목차 퀴즈 드린 거에 보면 core question하고 core answer라고 하는 핵심적 질문과 핵심적 답변이 어떤 건지 이것도 정확하게 구술하시면서 글 쓰는 연습을 좀 할 거라서 한 시간을 5분에서 한 10분 정도 더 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 20분 쓸 건데, 이따가 올해 문제 중에 아마 그 5급 공채 시험 본 수험생들은 혹시 여기 또 시험 보고 오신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올해 문제의 비교 정치가 두 개가 나왔는데, 하나는 약간 비교 정치학에서는 주류는 아닌 비주류 주제가 이제 미디어거든요. 미디어. 그래서 뉴미디어라고 하는 유튜브 같은 것들이 우리나라의 정치를 좀 극단화시키는 극우, 극좌 이쪽으로 이제 끌고 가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요게 정당 정치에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 요게 이제 1번 문제라서 그게 조금 어려웠고, 거기다 이제 1번 문제는 점수 배점이 50점이나 되다 보니까 쓸 건 별로 없는데 점수는 50점이니까 한 5페이지 정도를 채워야 되니까 약간 이제 본인이 갖고 있는 정보를 좀 부풀리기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글을 써야 돼서 조금 어려웠을 것 같고, 두 번째 문제가 립센루칸의 결빙명제를 가지고 이제 시험 문제를 만들었어요. 근데 립센루칸의 결빙명제는 우리 정당 정치할 때도 결빙명제 같은 이런 주제가 있다고 잠깐 짧게 설명하고 넘어가지 아주 세밀하게 다루진 않았거든요. 왜냐하면 조금 올드한 이론이고 요즘에 그런 주제들을 그렇게 많이 다루진 않아요. 그래서 자세하게 많이 안 했는데, 립센루칸의 결빙명제도 한 30점 정도 되게 출제가 됐거든요. 그래서 그게 아마 올해 시험장에서 보고 온 학생들한테는 뜬금없이 립센루칸이 왜 나왔을까? 이거 60년대 이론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요거 가지고 보통 지역주의가 결빙됐느냐 아니면 지금 지역주의가 해체되고 있냐 뭐 이런 논쟁할 때나 쓰는데, 이 문제는 지역주의 해체를 다루는 문제도 아니고 하다 보니까 조금 어려웠던 것 같은데, 요거 가지고 이따가 제가 전체적으로 이제 어떻게 답안 만들 건지 설명을 좀 해놓고요. 그리고 나서 한 15분 정도 시간을 드리고, 오늘 이제 첫 번째로 여러분이 core question하고 answer 어떻게 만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목차를 어떻게 짜는 게 바람직한지, 어떤 목차가 좋은지에 대해서 잠깐 설명해 볼 거고, 여러분들도 만들어 볼 거고, 만들어 봐야 이게 얼마나 고통스러운 일인지 같이 공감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안 만들고 다른 사람이 답안 달아놓은 거 보면 아, 그냥 이렇게 설명하나 봐 라고 그냥 막연하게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러분이 직접 만들어 보면 여러분이 갖고 있는 정보들이나 여러분이 책에서 배운 것들을 다시 재구성해 갖고 글 쓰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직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으니까 그 작업을 잠깐 해볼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요 1회 자료에 목차 연습하는 건 잠깐 옆으로 비껴놓고 오리엔테이션 자료로 가셔서 그 맨 위에 박스에는 제 메일 주소가 있고요. 혹시 저 수업 시간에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바로바로 질문하시면 되겠는데, 쉬는 시간이나 뭐 끝나고 질문하시면 되겠는데, 혹시 그때 못하면 메일로 질문하시면 답변해 드리도록 하고, 그 다음에 제가 만든 블로그가 있는데 여기에는 제가 그 한 15년 동안 쓴 글들을 쭉 모아놨어요. 그래서 거기는 사상 이야기도 있고 민주주의, 비교정치, 국제정치 뭐 좀 다양하게 있으니까 최근에 현안들에 대해서 어떻게 이제 보면 좋은지 뭐 이런 것들 짧게 짧게 읽으실 수 있으니까 그런 블로그를 좀 활용하시면 글감을 약간 늘릴 수 있으니까 블로그를 좀 활용하시기를 권하고요. 이제 밑으로 와서 1순환의 목표는 이제 답안을 본격적으로 만들기 시작해야 되니까 어떻게 답안을 만들 거냐, 여기에 이제 그 주안점을 두고 할 거고요.